안녕하세요. 원유띠와 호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 이십삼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나오기로 한 페이코인 거래지원 관련 유의 관련 공지가 나와서 급하게 촬영했습니다. 거래지원 종료 안내, 결국 상장 폐지를 결정했는데요. 국내 거래소 연합인 닥사에서는 페이코인이 소명한 자료가 불확실성한 해외 사업에 명확하게 소명되지 않았다고 표현하며 상장 폐지를 진행시켰습니다. 밑에 공지사항 같이 함께 보시면요. 페이코인 측의 실명 확인 입출금 계정 발급 및 에프아이유의 가상자산 사업자 변경 수리 여부에 관하여 에프아이유가 불수리 통보를 한 사실을 확인하고, 다시 페이코인 측이 실명 확인 입출금 계정 발급 및 가상자산 사업자 변경 실패, 그래서 피씨아이 페이코인 관련 서비스에 중대한 영향이 있을 수 있음을 사유로 하여 피씨아이를 유의 종목으로 지정하였고, 그 기간이 끝나서 추가 소명이 안 되는 바람에 상장 폐지를 결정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이후로 강한 하락이 나와줬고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위믹스 상장 폐지 다음날 기존 원금 이억 원만큼 물을 타서 총 사억 원을 투자해서 십삼억 원을 만들었는데요. 그거는 무서웠지만 확실한 정보가 있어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습니다. 페이코인 관련해서도 정보가 있는데 저는 기존에 물려있지 않기 때문에 신규 진입으로 들어갈 생각입니다. 여러분 페이코인 얼마에 물리셨어도 추가 매수를 어느 정도만 할 수 있으면 다 살릴 수 있으니까요. 지금 조금 무서우셔도 좀 씁쓸하셔도 조금만 냉정하게 생각하시면은 충분히 저 위믹스 때 이 살렸던 사억 원으로 만든 십삼억 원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거래 날짜 보시면 십이월 팔일에 상장 폐지되었고요. 십이월 구일 새벽 위믹스 총 사십일만 개까지 추가 매집한 겁니다. 현재 위믹스와 페이코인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다른 해외 코인들 편의는 다 봐주면서 국내 코인이라고 편의를 봐주지 않는다. 그리고 위메이드가 있고 페이코인은 다날이 있습니다. 굉장히 튼튼한 회사죠. 대한민국에서 결제업에서 다날을 따라올 회사가 없습니다. 그런 회사가 진행하는 결제 프로토콜에서 국가에서 압박을 줘서 문제 삼고 보수적인 관점으로 계속 지적질을 하고 사업을 막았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자세한 내용은 오늘 제가 올린 페이코인 영상 보시면은 수많은 대응 방법이 있는데요. 결국 상장 폐지가 확정됐기 때문에 페이코인으로 추가적으로 시간을 더 갖고 전략적으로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해외 거래소로 옮기셔야 합니다. 지금 페이코인이 상장되어 있는 해외 거래소 후오비, 오케이엑스 두 가지입니다. 위믹스 때처럼 쥐닥에 옮기셔도 됐는데 비티씨 마켓밖에 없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인 쥐닥에 갖고 있고 싶으시면 쥐닥으로 옮기셔도 상관없고요. 후오비와 오케이엑스는 유에스디티, 달러 차트입니다. 충분히 살릴 수 있는 프로젝트인 만큼 여러분이 선택하실 수 있는 선택지가 일 번 손절, 이 번 거래소 옮기고 추가 매수, 삼 번 거래소 옮겨서 존버, 세 가지가 있습니다. 손절을 해도 별로 타격이 없는 금액이면 편하게 손절을 하셔도 됩니다. 해외 거래소 이용을 못 하신다면. 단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추가 매수, 손절, 존버 세 가지 모두 해외 거래소, 국내 거래소 이용하시는 방법 깔끔하게 정리해서 대응하시는데 모자람 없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너무 무서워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조금만 냉정해지셔서 저와 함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또 페이코인 팀의 입장문을 제가 한번 보고 중요한 부분 잡아드리겠습니다. 해외 사업 로드맵과 지갑 사업자로서의 서비스 제공 계획 등 소명에도 불구하고 각사는 상장 폐지를 강행했다. 급격한 사업적 변동, 그리고 해외 사업의 불확실성의 사유, 해외 사업을 하겠다고 해도 불확실하다 하고 상장 폐지를 진행한 겁니다. 이 프로젝트 팀에서 정말 굳센 의지를 보여줬는데요. 결코 종료되지 않을 것이며 이미 밝힌 바와 같이 삼 분기 내 해외 결제 사업 및 열세 개 mainnet 지원 지갑 서비스 런칭, 그리고 은행 실명 확인 입출금 계정 확인서 발급 다 목표로 차질 없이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삼백이십만 고객과 십오만 가맹점을, 엄청납니다. 제가 페이코인을 좋아하는 이유는 실물 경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국내 유일한 프로젝트입니다. 끝까지 보호할 것이며 성공적인 런칭으로 페이코인의 결제 플랫폼이 건재함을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린다. 굳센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이 정도 의지와 이미 벌려놓은 사업이 어느 정도 큰 이 다날의 이 결제 플랫폼, 여러분들은 그냥 스트레스 받는다고 손절하실 건가요? 저는 오히려 있는 정보로 추가 매수, 신규 진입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신규 진입을 할 때는 달러 차트와 가격을 보고 나서 정보 일정을 확인하고 진입을 할 건데요. 이때 같이 물 타서 페이코인으로 저 위믹스 삼백 퍼센트 넘는 수익 냈던 것처럼 이 상장 폐지되는 종목으로 같이 수익 내보실 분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페이코인이라고 보내주세요. 페이코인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페이코인을 위해서 함께 대응하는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페이코인 제가 입수한 세력들이 주는 정보 그리고 대응 전략 다 같이 공유해드리고 해외 거래소로 옮겨서 보관하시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까요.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냉정하게 대응하셔서 페이코인에 들어간 이 자산들 소중한 투자금 수익으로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가상자산 공통상장 심사 기준 그리고 재상장 규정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전 영상에서 해외 플랫폼에서 성공하면은 결국 업비트에서도 비티씨 마켓뿐만 아니라 다날이 두나무 지분을 정리를 해서 다시 원화마켓을 가서 과거 영광 이상으로 고점 돌파하는 차트를 그릴 수 있다 말씀드렸으니까요. 절대 희망 잃지 마시고 문자 보내셔서 저와 함께 수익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